기장이 새롭게 변화합니다. 더욱더 발전된 도시. 전통과 첨단이 조화되는 빛과 물, 그리고 꿈의 도시. 이제는 환경까지 업그레이드합니다. 기장 팔경과 먹거리, 코스별 관광지, 특산물의 공연, 축제 등이 끊임없이 열리는 환상의 도시 기장. 하지만 다양한 산업단지, 공장지대가 조성되면서 악취 및 오염물질의 발생이 빈번한 실정으로 주민들을 위한 환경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근본적 조사와 감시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기장 지역 주민들의 보다 높은 생활 환경 보호를 위해 기장군의 전반적인 대기오염 및 환경오염을 보다 종합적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환경통합관제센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올웨이즈 클린, 기장군 환경통합관제센터. 기장군의 환경은 신도시와 함께 산업단지, 농공단지 등으로 인해 대기오염 및 주민들의 생활 환경이 취약한 상황입니다. 특히 정관 신도시의 경우 분지 지형의 지형적 특징으로 악취 민원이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런 민원들로 인해 점차 낮아지는 기장군의 이미지를 환기시키고자 기존의 악취통합관제센터를 더욱더 업그레이드한 환경통합관제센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GIS 기반 환경통합 모니터링 실시로 악취, 수질, 미세먼지, 소음, 기상 등 다양한 정보를 동시 모니터링 및 상호작용에 대한 분석이 가능하도록 업그레이드하였습니다. 이는 전국 최초로 기장군에 도입되어 사업장 정보와 하천 정보, 부산시 도로교통 상황 등 다양한 정보를 통합하여 민원 대응 및 관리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모바일 웹 기반 환경통합 서버 구축으로 다양한 측정 정보를 기장 군민들에게 보다 쉽고 빠르게 제공하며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게 합니다. 빅데이터 연동형 통합 데이터베이스 단말 서버 장치 구축으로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상위 정보 측정 및 차량의 이동 정보, 기상 정보, 공간 정보를 통합하여 저장하고 분석이 가능하도록 기반 정보를 제공하는 통합 데이터베이스 단말 서버 장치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 12개소의 악취 측정기를 고성능 복합 악취 센서와 암호화 통신 장치로 교체 업그레이드하여 악취 민원에 더욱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고정식 복합 환경 측정 장치 10대, 이동식 복합 환경 측정 장치 3대, 이동식 무인 악취 포집기 2대, 수질 감시 장치 2대, 환경정보 알림이 1대, IoT 헬멧 영상 전송 장치 1대, 드론 감시 장비를 도입하여 다양하고 복합적인 환경오염에 대해 신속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일체형 추적 카메라 2대와 집중 감시 카메라 1대를 통해 정관지역 환경오염 사업장과 오시리아 공사 현장 전 지역을 실시간 파노라마 영상과 추적 카메라로 집중 관리하는 동시 모니터링 카메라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55인치 고해상도 영상 표출 장치 4대를 추가하여 총 12개의 영상 표출 멀티비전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하였으며 총 탄화수소 측정기, 4K 자동차 배출가스 촬영용 카메라 시스템 등이 확보되어 기장 주민들의 생활 환경이 더욱 향상될 것을 기대합니다. 기장군 환경통합관제센터는 친환경 첨단 도시로의 기능과 교육, 문화, 복지가 어우러져 일자리가 넘쳐나는 기회의 도시, 희망의 도시로 나아갈 기장군의 환경중심 감시망입니다. 상생과 환경보전, 자연과 주민의 동반자로 거듭나기 위한 중심축. 여기는 기장군 환경통합관제센터입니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기장군 환경통합관제센터는 환경 및 대기, 악취오염 감시를 다방면으로 보강하여 지역사회의 환경보호를 책임지는 1등 종합환경시스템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올웨이즈 클린, 기장군 환경통합관제센터.